This train is
쉬는 날이 토요일밖에 없잖아요. 일요일에도 그러니까 교회 가고.
진짜 많다.
다 먹을 수 있겠죠?
버섯일?
와.
다 드시더라고요.
그거 어디서 해줘요?
나 티비.
아, 티비.
폭삭 속았수다. 아, 속았수다 봤어요.
음.
이렇게 하나만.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딴 사람들이었던 거죠.
초콜릿이야? 어, 와, 맞아, 나 초콜릿 좋아해. 고마워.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야, 그런 거면 그냥 바꿔도 돼.
<laughs> 진짜 진짜 예뻐요.
그지? 예쁜 거 뭐 많아서 바꿔도 돼.
제가 티가 많이 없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어, 그거는 그런 게 오히려 후뚜루마뚜루 입기가 엄청 좋아.
와, 잘 입을게요.
음, 뭔가 또.
걷는 속도가 더 빨라.
영상에서 조금 이제 좋아졌어.
진짜?
응.
드세요. 와. 와. 너무 예쁘다.
계란 푸딩 같이 생겼는데 무슨 케이크야?
와.
그렇게 하는 거라고 동우가?
어.
엠지 하는 거 맞아, 이렇게?
야, 색깔이 좀. 내 걸로 찍어.
전 사진 찍는다고 카메라 좋은 거 샀더니 이젠 또.
와.
당신을 사랑받게 태어나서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야. 생일 축하는 오리지널로 가야지. 무슨 당신 당신 사랑받게 태어난 것도 맞지만 그래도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를 해줘야지.
알았어. 생일 축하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니, 다 잘라서 먹어.
이 안에가 뭐야? 치즈인가?
응. 치즈야 다.
음.
빨리 가서 보자.
음, 부끄러워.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둘, 셋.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마시로도 레스토랑 예약해놨겠네, 그쵸?
나 오늘 너무 초딩이야?
어.
그, 네, 거래 내역? 네, 거래 내역이라고? 거래 내역. 거래 내역을 사실 볼 일이 에이티엠이야 그런 거. 볼 일은 없지만 볼, 보려고 하면 볼 수 있어요. 보려고 하면 볼 수는 있
이러고 집 가서 딱 맛있는 거 먹고 누우면 극락이죠. 그치? 아, 근데 누우면 또 자는데. 아, 큰일 났네.
아, 먹자, 먹자.
음, 맛있다. 진짜. 음.
골라보는 재미가 있다.
음. 음, 통통해. 너무 맛있다, 얘는.
음.
예. 어.
얼마였어? 그때 한 만 사천 원인가 했지 않았나?
라마토바.
그 정도 해?
응.
음, 맛있어.
아니면 만 삼천 원.
음.
곱창집 아줌마가 뭐야? 너 때문에 우리 장사 안 돼 하면서 신고해버렸어 또 이제.
음.
헐.
김치랑 뭐 김 이렇게 들어가고.
<gasps> 맛있겠다.
쟤?
너무 좋아.
됐다. 예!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주의 생일 축하합니다.
예! 자기야, 손을 잃었어. 와!
고마워, 내 소원 이뤄줘서.
그래, 그래, 진짜 너 손 좀 살짝 어, 어이가 없긴 했지만. 하나, 둘, 셋.
예!
아니, 내가 오늘 와이프 생일이라고 하니까 뭐 하니?
응, 응.
엽떡이 조그만 먹기로 했다니까 정말 그걸 원할까? 하면서 다들.
원하는데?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아까 아홉 배까지 그런 거야?
아니, 갑자기 토마호크 스테이크도 갑자기 문득 생각이 나긴 하더라고.
그러면? 응. 난 진짜 엽떡이었거든. 음, 맛있다.
그냥 먹고 싶은 거 먹는 게 최고야.
음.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우와! 고마워. 안녕. 안녕. 헐! 이게 무슨 일이야? 헐!
천 명으로 뭐 그렇게 유난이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정말 의미 있고 큰 숫자거든요. 먼저 구독해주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려요. 사실 브이로그를 처음 시작한 계기가 뭐 구독자를 많이 모아보자, 뭐 이걸로 어떻게 해보자 이런 목표는 없었지만 팔십 명도 안 됐던 때부터 뭐 구독해주시고 재밌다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천 명 가자 이렇게 응원해주셨던 분들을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예전부터 응원해주신 분들께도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 앞으로 더 다양한 콘텐츠도 도전을 하고 특별한 날엔 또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천 명이라는 숫자가 좀 부담이 되기도 하고 어떻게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되는데 어, 이전처럼 그냥 자연스러운 일상을 좋아해 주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겸손하게 제 일상 브이로그 열심히 올려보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거나 원하시는 컨텐츠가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참고해서 영상 만들어 볼게요. 다시 한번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발표 하나 끝났다. 하.
그래도 쌤 한 슬라이드 몇 개 끝났잖아.
두 개. 두 개?
슬라이드 몇 개 끝났어.
벌써 사십칠 분이야?
그니까 시간
뭐야? 밥 먹고 바로 왔는데?